고속도로 뻥튀기 먹방이야. 역시 고속도로에선 뻥튀기지. 이 집 뻥튀기 잘하네. <laughs> 양발로 야무지게 잡고 먹어.
26.3km 앞 여주 JC까지 직진입니다.
아, 너무 귀엽다. 진짜 뻥튀기 삼매경. 아싸. 감사합니다.
사용하시는 교환환불 어려우시고요.
네.
주차하셨나요?
네.
네.
저희 무인정산기 이용해 주시고요.
오빠 스탬프 체험 안 해?
안 해.
왜? 기념을 해야지 이런 거.
챙겨주고 그냥
어, 진짜 할 거야? <laughs> 알았어.
챙겨볼게.
그래. <laughs> 귀엽겠다. 어, 전 먹는 거야? 그냥 사람으로 치면?
그러니까 젖같이 이렇게 몸에서 흰색 액체가 이렇게 나오는데 그걸 먹으면서 이렇게 성장하는 거야.
어.
저 표피에서 분비된 점액질.
아, 아. 우와. 어, 얘들은 뭐야? 상어야?
아닐걸?
뭐야? 우와. 아니, 완전 박제 같은데?
이빨 봐. 아니, 생각보다 되게 빨라.
응, 빨라.
아, 근데 진짜 귀엽다, 거북이. 아, 귀여워. 완전 쪼만해. 와, 대박. 귀엽다. 빨리 찍어, 오빠.
왜 찍는 거지? 이야?
<laughs> 처음이네. 왜 찍는 거지 하면서 되게 열심히 찍네. <laughs> 아까 뛰어다니던데. 어머! 어머, 쟤 뭐 먹는다, 오빠. 얘 왜 이렇게 빨라, 얘들? 진짜 재빠르다. 뭐 먹냐? 아, 귀여워. 귀여워라. 되게 빠르다. 어머, <laughs> 귀여워. 어떡해. 입 벌리고 자는 거 같지 않아?
그거지. 숨을 쉬어야 되니까 입을 계속 쉬고 하는 거지.
그래. 입 벌리고 자는 거 같아. 털이 왜 이래? 끼끼 낀 거 이런 거 같다. 이상해. 일부러 색깔을 이렇게 변한 건가?
어.
약간 튀긴 옷 덜 묻혀진 그런 거 같은데? 튀겼는데 막. 저기도 있어. 저기 누워있어, 쟤.
어, 그러네. 한 마리는.
몰라?
바닥에 뭐가 있나? 와, CG 같다 아니야?
다 잘 움직이고 있네.
신기하다. 혹시 이게 냉채로 만드는 그거야? 해파리 냉채 아니야?
해파리는 아니겠지.
그래? 보라색.
프라이드 에그래.
달걀?
응.
아, 그러네? 계란 후라이를 닮았대? 어머, 뭐야, 너무 달라드는 거 아니야?
네.
어머, 와우, 대박.
잡아주십시오. 어린이가 장난치지 않도록 주의해 주시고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 대박!
에스컬레이터 이용 시 주의사항을
대박! 우와, 완전 가까이서 봤어. 대박!
에스컬레이터 계단 위를 이용하지.
아, 귀여워. 표정 봐.
예쁘지 않아? 무슨 색칠할 수 있는 건가 봐. 저쪽으로 해야지. 나 이거 사고 싶었던 거야. 이거 냉장고. 이거 40만 원. 이거 이렇게 누른 건가? 어떻게 누르는 거지? 아, 대박이지. 여긴 살균되는 거고, 여기에 그냥 술이나 화장품 같은 거 넣으려고. 예쁘다, 옷도. 어? 그러니까 이거 그거 아니야? 아니네?
전시가 되는 것 같아요, 이거는.
음. 너무 없다.